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안 올린다고 하면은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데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거죠. 여러분 사시면 되는 겁니다. 성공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예, yeah. 안녕하십니까 할로님들, 강원국입니다. 파월이 금리를 내린다고 했습니다. 워호! 그럼 우리는 주식을 사야 하는가? 네, 그것도 뭐 틀리지는 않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오를 자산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이것! 어, 입니다. 그 이것이 무엇인가? 그게 바로, 어, 채권이죠. 제가 자산 배분 때문에 채권을 하고 있는데 정말 한 달도 안 돼서 아니고 거의 한 달 정도에 둘 다 각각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벌었죠. 이게 요게 미국 티엘티, 미국 장기 채권이고요. 요거는 한국 장기 채권 이티에프인데, 네, 보시다시피 티엘티가 한 팔십에서 백까지 올라갔고요. 네, 그리고 그 요 채권 이티에프도 오만 칠천 원에서 칠만 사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벌었어요. 티엘티라는 이티에프가 이십 년 되었거든요. 얘가 연준 금리 하락기, 상승기, 동결 시에 어떻게 움직, 동결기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얘가 이천이 년에 시작됐는데, 그러니까 그 전에 상승이 있었고요. 동결 구간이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 년까지 이렇게 있었습니다. 자, 이 동안에, 어, 티엘티는 수익률이 육 퍼센트 정도 났어요. 연복리 수익이 칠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천이 년 십일월부터 진짜 하락이 시작됐거든요. 금리 하락이 시작했는데 그때 육 개월 동안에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연복리 수익으로 이십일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승 후 동결 기간 그리고 하락 기간에는 티엘티가 재미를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참고로 우리는 이제 상승 후 동결 구간입니다. 자, 그 하락기 후에 이제 또 동결이 왔죠. 이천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네, 그땐 티엘티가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금리 상승기가 있었거든요. 이 년을 걸쳐가지고. 이때는 그래도 티엘티가 수익을 내기는 냈습니다. 그래서 연봉리 수익 사 점 사 퍼센트 정도 내가지고 그래도 오케이, 리스펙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상승, 그 금리 상승기에도 티엘티는 돈을 벌 수 있습니다. 늘 깨지는 거는 아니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상승 후에 또 동결기가 왔죠. 동결기에 티엘티는 수익을 꽤 냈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위기가 와가지고 일 년 동안 금리를 확 내렸는데 이때 티엘티 대박이 났습니다. 삼십칠 퍼센트나 올랐죠. 요 일 년 그 삼 개월 동안에요. 자, 그래서 상승 후 동결기 그리고 하락기는 좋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락 후에는요, 동결기가 칠 년 동안 있었어요. 제로금리 동결기가 있었는데 이때는 제로금리였기 때문에 그런지 티엘티가 그래도 수익이 좀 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여기 칠 년 동안 삼십삼 퍼센트, 연봉률 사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년 동안 금리를 올렸는데 이때는 수익이 별로 좋지 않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죠. 역시 하락 후 동결기 그리고 상승기는 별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상승 후 동결기가 또 왔죠. 이천십팔 년부터 십구 년까지 이때 수익이 상당히 좋게 났고 그 후에 코로나가 와가지고 금리를 또 빵 낮추면서 하락하면서 또 대박이 났습니다. 요 육 개월 동안에 티엘티가 이십이 퍼센트 수익이 났고요. 연봉률은 삼십팔 퍼센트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락 후 동결기가 왔죠. 하락 후 동결기 이때 안 좋았습니다. 예, 이때 십칠 퍼센트 마이너스가 났고요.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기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부터 시작을 했는데, 자, 이때부터 일 년 사 개월 동안 우린 잘 아시지만 채권이 작살났습니다. 여기서 이십 퍼센트 또 추가 하락을 해가지고요. 그 여기 티엘티가 높았던 때가 요 이천이십 년, 요, 요때야, 요때 이천이십 년 팔월이거든요. 자, 이때부터, 어, 이때까지 엠디디가 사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미국 장기채가 반토막이, 어, 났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하락 후 동결기 그리고 상승기는 티엘티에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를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상승기가 끝나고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부터는 다시 동결기이거든요. 자, 그런데 동결기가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삼 개월 정도는 티엘티가 계속 떨어졌습니다. 왜냐면 이때만 해도, 어, 이게 지금 일시적인 동결, 동결기인지 아니면은 상승이 올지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아시다시피 며칠 전에 파월이 자, 이제 우리 이십사 년부터 인하를 할 겁니다. 인하, 우후! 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시장이 그걸 눈치 까게 된 게 제가 보기에 시월 말쯤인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 티엘티가 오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벌써 이십 퍼센트 올랐어요. 그런데 이제 아직 인하기가 시작도 안 했거든요. 지금은 상승 후 동결기입니다. 상승 후 동결기, 그리고 인하기에 티엘티, 미국 장기 채권이 많이 오르거든요. 근데 아직 인하기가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올랐기는 하지만 아직도 티엘티로 우리는 재미를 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 결론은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보면요. 자, 하락 후 동결기 있잖아요. 요게 전체 구간의 사십오 퍼센트인데 총 수익률이 사 퍼센트, 연복리 수익률은 영 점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형편없죠. 그리고 본격적인 상승기, 요게 전체 이십 년 구간의 이십구 퍼센트인데 이때는 우리가 돈을 잃습니다. 안 좋습니다. 이때 투자하면 안 돼, 티엘티는. 자, 그런데 상승기가 끝난 후에 동결기가 있는데 이때부터는 돈을 벌기 시작합니다. 연복리 수익이 십 퍼센트고요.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금리를 인하하는 그 구간 있잖아요. 요때는 수익률이 자그마치 구십 퍼센트, 연복리 수익이 이십구 퍼센트나 되는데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상승 후 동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일단 우리가 재미를 보면 되고 나중에 또 얘가 올 거잖아요. 이때 좀 더 큰 재미를 보면은 되는 겁니다. 연준이 금리를 더 이상 안 올린다고 하면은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는데 그게 바로 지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거죠. 여러분 티엘티 사시면 되는 겁니다. 네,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성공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금리 하락이 끝날 때까지 계속 보유하고 있으면 됩니다. 이게 수익이 생각보다 굉장히 높아요. 이게 굉장히 높습니다. 주식보다 수익이 높아요, 이게. 네, 그리고 금리 상승기와 하락 후 동결기 수익률은 생각보다도 훨씬 낮다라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결론 티엘티 사세요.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 채권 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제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깔끔하게 backtest를 하지는 못하죠. 이티에프의 경력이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한국 채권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영상 유익했죠? 조-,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